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최근에 금리가 몇 차례 인상이 되고 또 금리가 인상될 것이다. 이건 이제 계속해서 뉴스에 나왔는데 생각보다 미국에서 금리를 인상함으로써 물가가 잡힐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안 잡혔어요. 그래서 지금 원래 한 두세 차례 정도 올해 더 금리 인상할 거라고 했는데 이게 더 그러면 강하게 금리를 인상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다 보니까 이 주식이 폭락하고 코인이 폭락하고 경제가 말도 못하게 지금 패닉 상태에 빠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동산은 어떻게 될 것인지 전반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이 초록색은 전년 같은 달 대비해서고 이 파란색은 전월, 그러니까 한 달 기준입니다. 지금 보면은 이 그래프가 전년 대비해서 이 초록색이 점점 점점 높게 올라가는 게 보여집니다. 전년월 대비해서 5.4%, 전월 대비해서 0.7%. 이 5%대, 물가 상승률이 5%대가 꺼지지 않고 점점 점점 올라가는 게 느껴지고요. 자, 미국 같은 경우도 점점 점점 물가 상승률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미국에서 금리 인상을 하면 뭐라고 했죠? 선진국의 1금융권을 보고 우리를 2금융권을 보면 됩니다. 1금융권에서 금리를 인상한다. 그러면 우리나라에 있는 증시의 돈이나 이런 돈들이 더 빠져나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주식도 같이 폭락을 하는 건데 금리 인상을 왜 하느냐? 금리 인상을 하면 좀 서민들의 삶이 팍팍해지거든요. 지금 보시면 물가가 많이 올라가니까 지출도 많아지고 또 금리 인상한다 하니까 점점 점점 내가 쓸 수 있는 돈이 줄어듭니다. 팍팍해지면 소비를 줄이게 되죠. 소비를 줄이면 경제가 안 돌아가요. 경제가 안 돌아가면 그게 바로 물가는 올라가고 경제가 침체되는, 이게 바로 스태그플레이션이 되는 건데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돈이 잘 돌아야 경제가 잘 도는 건데, 자, 이 코스피가 1년 그래프만 보더라도 거의 지금 3200, 300포인트 갔던 게 쭉 떨어져서 오늘 2500포인트도 깨질 것 같아요. 어마어마하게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코인 전체를 보더라도 이게 이제 2020년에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거의 그 여름부터 이렇게 이제 오르기 시작하는데 작년 5월달까지 이 정점을 달리던 게 폭락을 했다가 다시 좀 회복이 됐었죠, 작년에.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작년 완전히 지금 폭락을 하기 시작해서 이 코인도요, 지금 완전히 폭락 중에 폭락, 그야말로 최하점까지 왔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이 가상화폐의 대장격인 바로 이 비트코인을 보더라도 2020년부터 올라와서 그 전체 그래프랑 좀 비슷한데 지금 보시면은 이게 어디까지 내려왔냐, 전고점이 바로 2020년 12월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예, 엄청나게 떨어진 거예요, 지금. 이게 2020년 연말 수준까지 지금 떨어진 상황이라 그 전에 이게 떨어질 때 거의 저점이다 저점이다 해서 산 사람도 많거든요. 근데 지금 완전히 패닉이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주식으로 우리가 돈 삭제된다고 그러죠. 돈이 없어지는 거. 내가 1억 투자했는데 5천만 원밖에 안 남고 3천만 원밖에 안 남고 이게 7천만 원이 삭제돼 버린 거예요. 없어진다고 하죠. 돈 삭제, 돈 삭제 요즘 유행인데 코인도 마찬가지로 돈 삭제가 엄청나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과 코인에 투자했던 분들이 다 비명을 지르고 있는데 그러면은 소비가 그만큼 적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소비가 적어지면 우리가 뭐 치킨집 일주일에 2마리 먹을 걸 한 마리밖에 못 먹고 호프 5잔 마실 거를 두세 잔밖에 못 마시고 택시 타고 갈 거를 택시 못 타고 대중교통 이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자영업자들 수입이 줄어든다. 자, 거기에다가 지금 매물은 쌓인데 살 사람 뚝뚝 떨어진다. 이게 사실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완화해서 사실상 타이밍은 문재인 정부 때 이걸 했었어야 됐습니다. 많이 올랐을 때. 사실은 거의 꼭지점을 찍고 떨어지는 시점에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더 이제 매수자들은 더 아래에서 기다리려고 하고 매물이 쌓인다는 얘기 들으면 누가 지금 바로 살려고 하겠어요. 물론 이게 또 매수하려고 하는 자 입장에서는 또 하나의 기회가 될 수가 있는데 이 매매 물량은 22개월 만에 최다로 지금 매물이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자, 또 이런 기사들이 나와요. 1억 넘게 뚝뚝 노원구 아파트가 더 떨어진 이유. 여기에다가 강남과 강북의 격차가 더 심해지고 있다. 자, 무슨 이유 때문이죠? 15억 초과 아파트는 투기과열지구에서 대출이 안 됐었죠. 근데 15억 이하는 이제 대출이 됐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 가파르게 됨으로써 금리 인상에 대한 바로 이자가 많아짐에 따라 거기에 대한 부담감을 느낀 이런 지역들의 아파트가 더 매물이 많이 나온다. 그것도 좀 낮게 나온다. 그래서 강북과 강남, 제가 이 방송을 했습니다만 문재인 정부 5년 동안에 한강 이남이 훨씬 더 많이 올랐고 한강 이북이 더 적게 올랐다. 거기에다가 지금 그 격차는 더 심해질 수밖에 없다. 이런 이유 때문에. 자, 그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미국 영향도 받지만 전 세계적으로 지금 OECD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9%대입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가 지금 난리가 아닙니다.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러시아 때문에 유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고 또 곡물 생산을 하고 있는 뭐 우크라이나 여기도 아무래도 정상적으로 수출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곡물 가격도 엄청나게 오르고 있고요. 지금 뭐 자동차 부품, 반도체도 마찬가지지만 계속해서 지금 물가 상승률이 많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국민들, 전 세계의 어떤 세계인들의 이 부담감, 경제 부담감은 상당히 강해질 수밖에 없다. 상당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 자, 이 서민 상품이 치킨값이 날았고 갈비탕값 끊었다. 외식 물가 24년 만에 최고 상승률. 요즘에 아마 어디든 식당에 가도 물가 이게 말도 못하게 피부로 느끼실 겁니다.
제가 뭐 어제 또 배달을 시켜 먹어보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배달비가 6,000원짜리가 있더라고요. 6,000원. 그러니까 지금 배달도 소비자들도 이제는 배달을 점점 안 시켜 먹고 또 이 어떤 대형 플랫폼에 가입했던 이 소상공인도 가입을 점점 점점 안 하는 그런 추세가 되고 있지 않나. 남는 게 없으니까. 배달비는 많이 나가고. 모든 게 어렵습니다. 예. 플랫폼도 뭐 어쩔 수 없겠죠. 계속 올리는 게. 그 해법을 찾아야 되는데. 자, 그래서 지금 금리 인상이 생각보다 더 강하게, 빠르게, 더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타이밍이고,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매물은 점점 점점 더 많이 쌓일 수가 있겠다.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양도세 중과유예도 1년간 한시적으로 하고 있지만, 저는 이 다주택자에 대한 종부세, 자, 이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뭐 대구를 비롯해서 미분양이 많이 나고 있는 지역은 조정 대상 지역에 해제시켜달라. 만약에 해제가 된다고 한다면 다주택자들의 부담은, 종부세에 대한 부담은 소홀해질 수 있는데, 그러면 미분양이 적게 나오고 이런 지역을 계속 조정 대상 지역으로 간다고 한다면 이 종부세 완화는 필수적이다. 네, 팔고 싶어도 다주택자가 지금 팔고 싶어도 팔리지 않는 상황에서 종부세를 계속 때린다 그러면 우리나라 경제에도 상당히 문제가 있을 수 있겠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조만간에 다주택 제한 종부세도 완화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우리가 여러 가지 경제 상황과 부동산 상황을 보면서 예측을 하면서 거기에 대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의미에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이제 취득세 중과, 그 다음에 종합부동산세 중과, 자, 이런 부분이 앞으로 걸림돌이 되는데, 이렇게 경기가 안 좋아지면 경기가 좀 돌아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어쨌든 다주택자에 대한 취득세 중과도 이제는 다시 원상태로 돌려야 될 것 같이고, 그리고 다주택자가 되기 싫어서 종부세 부담이 너무 많아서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런 분들은 팔려고 매물을 내놔도 팔리지 않는 고통 속에 지내야 됩니다. 그리고 경제도 돌아가야 뭔가 거래가 돼야 그 수입으로 소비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는데, 세금만 많아진다고 한다면 굉장히 우리나라 전체 경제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다주택자 종부세 완화도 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또 그렇게 돼야지 경제가 조금이나마 부담 없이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 여러 가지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